예, 오늘은 특별히 영유아 유치부 주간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치부 친구들이 찬양한 가사처럼 아이들이 천국의 주인입니다. 이 시간 그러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집시다. 정말요? 네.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고 하신 이유는 바로 어린아이들의 순수한 마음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마음은 스펀지 같아서 무엇이든 빨아들이며 또 모방을 합니다. 예배 시간에 집중하지 않고 돌아다니는 친구들도 집에 가면 다 기억하고 그것을 따라하고 부모님께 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유행하는 놀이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이들이 집에 가서 그렇게 전도사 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laughs> 마이크를 이렇게 헤드셋을 만들어가지고 노래를 하면서 헌금 돌, 헌금 섬김이도 전사님 따라서 하고 주기도문 자 주기도문 합시다 하고 전사님 목소리를 따라한다고 합니다. 네, 아이들에게는 어떤 말도 쉽게 내뱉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아이들은 그대로 믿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좋은 땅이 마치 이 아이들의 마음과 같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남녀노소 정말 모든 연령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삼 장 십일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이곳에도 지금 천국의 비밀을 가진 자들과 그렇지 못한 자들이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천국을 소유한 자들에게는 복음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시지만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그 비유를 통해 더 비밀스럽게 숨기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기 모인 모든 남부교회 성도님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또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천국의, 천국을 이미 소유한 자로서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 주신 복음의 비밀을 이해하고 또 어떤 마음을 준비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먼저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 어렸을 때 또 소실적 교사했을 때 한 번쯤은 해보셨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손유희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것을 할까 말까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약간의 부끄러움을 이겨낸다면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장로님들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를 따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은 씨앗 하나. 아니요, 자기 목소리로 하면 안 됩니다. 목소리를 만들으셔야 됩니다. 작은 씨앗 하나 길가에 뿌렸어요.
예, 옆에 있는 성도님들의 어깨를 콕 집으면서 예, 쏙 이렇게 쏙 하는 거예요. 옆에 있는 쏙 네, 새가 와서 먹어버리는 겁니다. 쏙! 쏙! 없어요. 없어요. 작은 씨앗 하나 돌짝밭에 뿌렸어요. 자, 자기 머리를 사정없이. 네. 아 뜨거! 아 뜨거! 없어요. 없어요. 유치부 친구들 한 명도 안 따라하네. <laughs> 같이 합니다. 작은 씨앗 하나 옆에 있는 성도님들의 엇구리를 쑤시면서 가시밭에 뿌렸어요. 아 따거! 아 따거! 없어요. 없어요. 작은 씨앗 하나 좋은 밭에 뿌렸어요. 좋아요 하는데 우리 정말 좋은 기분으로 좋아요 하는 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되었어요. 네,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기 위해서 손유희로 말씀을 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감정 기복이 자유자재로 돼야 됩니다. 약간의 부끄러움이 있었지만 바로 진지한 <laughs> 마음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에서 씨앗은 곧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본인이, 예수님 본인이 복음의 실존이시며 말씀으로 오셨기에 오늘 본문 삼 절에서 씨 뿌리는 자, 바로 말씀이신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그 말씀을 들은 자들에게 하시는 비유입니다. 그 말씀은 농부가 뿌리는 씨앗에 비유하시며 그 씨앗이 뿌려진 곳이 곧 네 가지의 땅의 비유로 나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복음을 듣는 자의 마음이 길가와 같을 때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 말씀을 듣고 길가라는 것이 추상적으로 떠올랐을 때 까만색 자동차가 다니는 그 길, 아스팔트 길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시절 길가에는 아스팔트는 없었습니다. 그냥 흙밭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니거나 동물들이 다니거나 전혀 구분되어지지 않는 길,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뿌려진 씨는 새가 와서 먹어버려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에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사탄이 즉시 와서 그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 빼앗는 것이오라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설명하십니다. 씨가 뿌려진 곳은 길가입니다. 그곳은 어쩌면 아무 문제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아스팔트의 길이 아닌 흙도 있고 비가 내리면 씨앗이 뿌리를 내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길가에 있던 씨앗은 속수무책으로 날아오는 새의 먹이가 되고 맙니다. 바로 우리의 믿음의 상태가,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이런 길가와 같을 때 사탄은 그것을 바로 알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이 절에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뺏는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들었습니다. 복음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믿으려 하지 않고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을 배격하는 강팍한 마음, 사탄이 금세 알아차리고 은혜 받을 기회조차 빼앗아 버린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든 이유는 출애굽한 일, 출애굽한 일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빗대어 말하고 있습니다. 걸핏하면 불순종하고 불신하고 원망 불평했던 습관을 지녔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한 이유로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도 사십 년의 광야의 생활을 했으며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모두 죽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예배의 생활을 거칠으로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사단에게 뺏겨버릴지도 모릅니다. 진리 앞에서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말씀 앞에서 즉시 순종하며 언제라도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마음밭이 되도록 만들기를 훈련하는, 훈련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복음을 듣는 자의 마음은 마음이 돌밭 같을 때입니다. 오 절 육 절에 흙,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진 씨앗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앞에 길에서 떨어진 씨와는 다르게 뿌리를 내려 싹이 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곧 죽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에는 속이 두꺼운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곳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흙이 얇게 덮인 돌밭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돌밭에 뿌려진 씨앗은 바위의 온기로 인해 금방 싹을 틔우지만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하고 해가 돋으면 바로 말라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돌밭에 뿌려진 씨앗의 결과가 나옵니다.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돌밭에 뿌려진다는 것과 사람은 어떤 사람, 돌밭에 뿌려진 것은 어떤 사람을 의미합니까? 다름 아닌 교회는 다니지만 자신의 감정대로 행하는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와 환경이 좋지 않을 때, 좋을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뻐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람에게는 구원의 확신과 은혜가 빠진 사람이기에 자신에게 어려움이 닥치거나 고난이 찾아올 때 그 믿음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맙니다. 우리 주변에는 자신의 감정에 신앙에 초점을 맞추는 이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에 따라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저는 항상 한창 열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였습니다. 전 제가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 줄 알았고 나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없어 라고 자신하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에게 늦은 사춘기가 찾아왔습니다. 고등학교 때 너무 늦은 나이에 사춘기이기에 저, 저도 저의 감정 기복을 예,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신앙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주일 아침 예배 갈 준비를 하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 내가 이런 기분으로 예배에 가도 되나? 내 기분이 이렇게 안 좋은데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기뻐 받아주실까? 그래, 하나님께서도 이런 내 마음을 이해하실 거야. 오늘은 쉬자. 집에서 기도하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어, 어, 형편없는 생각이었죠. 그래서 그런 생각 끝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주일 예배를 빼먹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후 전도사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혜숙아, 오늘 교회 안 왔니? 네, 전도사님, 제가 오늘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교회를 못 갔어요. 저의 설명을 들은 전도사님께서는 당연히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나님께서 이해해 주실 거야. 전도사님도 기도해 줄게 라는 대답이 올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쪽 전도사님께서 들려지는 목소리는 목소리를 아주 밑으로 더 까시고 혜숙아, 지금 당장 교회로 오너라. 그래서 저는 약간의 무서운 마음으로 교회를 달려갔습니다. 전도사님, 왜요? 저를 맨 앞자리에 교회에 앉혔습니다. 중고등부실에. 그리고는 이 말씀을 저 앞에 눈앞에 딱 펼쳐주셨습니다. 바로 지금 이 마음이, 너의 마음이 이 마음과 같구나 라고. 신앙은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저는 제 감정에, 제 마음밭에 있는 씨앗을 하나님께 뿌려내린 것이 아니라 제 감정에 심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너무 창피하고 너무 부끄러워서 그 앞에서 펑펑 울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을 감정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의 신앙에는 감정적 요소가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즐겁고 기쁘고 도전을 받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감정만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에 감정주의 신앙은 뿌리를 내릴 수 없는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의 근거를 우리의 감정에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 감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이 마땅히 하나님께서는 마땅히 예배를 받으셔야 할 분이시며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믿음을 가져야 우리는 뿌리를 깊게 내려 든든한 밭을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수련회나 부흥회 때 많은 은혜를 받지만 금방 사라져버린다면 신앙의 뿌리를 자기 마음, 곧 감정에 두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뿌리를 깊게 내려 절대 타서 사라지지 않는 믿음의, 소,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복음을 듣는 자의 마음은 마음이 가시떨기 같을 때입니다. 칠 절 내용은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가시떨기는 팔레스타인, 팔레스틴 지방에서 사시사철 볼 수 있는 아주 흔한 잡초입니다. 그 종류가 이백 가지나 된다고 합니다. 가시떨기는 어디에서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식물에 비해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고 햇볕을 가릴 뿐만 아니라 또 가시들이 많기에 가시떨기가 자라는 곳에 떨어진 씨앗은 비록 싹을 틔운다 할지라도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결실도 내지 못합니다. 돌밭은 돌밭이 주는 것은 내적인 요인, 내, 내 안에서 오는 내적 요인이었다면 가시떨기는 외적 요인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장을 방해하고 결실케 못하는 장애 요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 사람들을, 사람들은 예수님을 찾아가 예수님의 기적을 한 번 더 경험하고 또 그 기적을 맛보려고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생의 양식을 구할 것을 가르쳤습니다. 물질적 축복과 다른 것을 기대하고 예수님을 찾은 사람들은 대부분 그, 마, 그 소리에 떠나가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의 그 나라, 예수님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서로 왼쪽과 오른쪽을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싸운 일도 있습니다. 믿는 자들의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외에 다른 곳에 있다면 그 또한 그 씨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죽어버리고 맙니다. 영원한 진리와 생명보다 이 세상의 축복과 부를 얻으려고 주님을 쫓는 이들이 허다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늘 그것을 위해 걱정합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늘 내 코앞에 놓인 문제들로 걱정하며 힘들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시떨기 같은 마음은 그 어떤 열매도 맺게 하지 못합니다. 우리들은 영원한 생명과 그 나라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세상이 주는 권세나 향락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영원히 그 나라에서 하나님과 거하는 삶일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에 현혹되지 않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 주님 앞에 풍성한 열매 맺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을 듣는 자의 마음은 좋은 땅일 때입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 이 모든 곳에서 뿌려진 씨앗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고 말았지만 팔 절 말씀에 좋은 땅에 씨앗을 뿌렸을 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합니다. 좋은 땅은 그러면 어떤 땅을 말하는 것입니까? 첫 번째로 좋은 땅은 잘 경직된 밭입니다. 잘 경작되었다는 것은 연단을 잘 받은 마음을 말합니다. 돌밭이 주는 내부적 요인과 가시떨기에서 가시떨기가 주는 외부적 요인에도 감사함으로 받아 연단으로 더욱 강건해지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이랬을 때 우리의 마음이 잘 경작된 마음이 됩니다. 둘째로 좋은 땅은 태양이 주는 빛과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땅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분에 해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까지 기다리는 인내를 말하고 있습니다. 팔레스틴 식물은 그 뿌리가 유난히 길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물이 부족한 나라에서 식물들이 스스로 지하수를 찾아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그 깊숙한 곳까지 인내하며 뿌리가 내려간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인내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믿음을 든든히 지켜내는 밭이 좋은 밭입니다. 세 번째로 영양분이 충분한 밭입니다. 환경이 좋지만 영양분이 없는 땅도 많습니다. 그런 땅은 농부들이 죽은 땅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땅에 좋은 퇴비와 비료를 주므로 땅에 영양분을 주게 됩니다. 그래야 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적 퇴비와 비료는 주님의 말씀 안에서 풍성한 신앙의, 신앙을 의미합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깨어 살아가는 성도가 영양분을 지닌 좋은 밭을 가진 자입니다. 이렇게 좋은 땅의 요소가 갖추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농부의 씨앗은 말씀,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의 마음은 네 가지로 나누어졌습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나무, 좋은 땅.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어떤 땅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지부 친구들은 어떤 땅이 되길 원하나요? 일어나세요. 신앙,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좋은 땅이 되고 싶어 할 것입니다. 소망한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바라기만 하고 가만히 있다면 길가에 뿌려진 씨앗처럼 사탄이 빼앗아 갈지도 모릅니다. 환경의 변화를 탓하거나 어려움이 왔을 때 연약함으로 포기해버린다면 돌밭이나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처럼 열매를 맺지 못한 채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돌이나 가시떨기가 없이 잘 경직된 밭에 빛과 물을 잘 흡수하고 좋은 영양분을 가진 땅이라면 그곳에는 반드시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열매가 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믿음의 연단을 통해 하나님은 은혜를 끝까지 인내함으로 구하며 말씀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성도님들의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밭이 좋은 밭이길 소망합니다. 어떠한 환경이나 고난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자로서 말씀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의 밭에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삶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